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리에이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최근까지의 반감기 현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겁니다. 채굴량 증가 보고서에 대한 이 내용들을 좀 봐야겠는데요. 채굴량이 최근에 왜 증가를 했을까? 이런 부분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영상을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자, 파이코인 기본 채굴량이 늘어난 이유에 대해서 좀 살펴볼 겁니다. 여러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 파이코인의 반감기를 쭉 봤을 때 어떻습니까? 50%씩 감소가 처음에 되다가 그 다음에 한번 87%라는 충격적인 감소율이 있었고, 그 다음부터는 뭐 14.8%, 1.5%, 3%쭉 일정하게 가는 듯 하다가 한번 갑자기 1.41%의 증가가 있었어요. 그리고 쭉 다시 감소가 이만큼씩 쭉쭉쭉 일어나다가 여기 중간에 보면은 한번 증가를 한 요런 일자들이 있어요. 작년 8월과 9월에 채굴량이 증가를 했습니다. 무려 21%와 16% 증가를 했는데, 사실 21%와 16% 증가를 하더라도 전달 대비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렇게 양 자체가 막 엄청 많다라는 체감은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부분을 볼 수 있겠고, 그다음 보면은 뭐 25년 1, 2, 3, 4, 5, 6, 7 해가지고 돼 있죠. 이렇게 쭉 봤을 때 요 근래 지금 5월하고 6월하고 7월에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이 증가 추세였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되게 의미심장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이런 거, 그래서 이렇게 채굴량이 증가가 있었는데, 그러면 이 파이코인의 채굴량은 왜 증가를 했을까 살펴보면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대표적으로 하나의 이유를 좀 생각해 보자면 요런 게 좀 없잖아 있다라고 봅니다. 뭐냐면 여러분들 유저 수인데, 이 유저 수가 생각보다 여러분들 안 늘어요. 최근 가장 마지막 6월 28일 파이투데이에 나왔던 공지에 보면 6천만 명이라는 기록이 나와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뭐 1억 명이다, 그리고 7천만 명이다, 6,500만 명이다 이러고들 다니는데, 실제로 코어팀에서 공식적인 발표를 한 거는 6,500만 명이 마지막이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해봤을 때는 아, 인원수가 좀 늘어났구나 라는 느낌이 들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거 확인하시면 되고, 그 다음 보면은 파이코인 기본 채굴량이 늘어난 이유를 살펴볼게요. 파이코인 기본 채굴량이 약 0.93% 증가를 했고, 이는 지난달에 예정된 공급량이 모두 채굴되지 않아 남은 공급량이 이번 달로 이월된 것으로 보인다. 이 증가가 일시적인 현상이 될 가능성이 있고 장기적으로는 채굴량이 감소할 것으로 연구는 제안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배경 설명 나와 있는데, 파이코인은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채굴할 수 있는 암호화폐로 기본 채굴량은 사용자가 매시간 채굴할 수 있는 파이코인의 양을 의미하는데, 최근 채굴량이 0.0029887 파이 시간에서 0.0030165 파이 시간으로 증가한 이유는 지난달에 모든 사용자가 채굴 버튼을 누르지 않았거나 KYC 인증을 완료하지 않아서 실제 채굴된 양이 생각보다 적었기 때문에, 예상보다 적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네트워크 총 공급량 100억 파이 중에 65억 파이는 채굴로 분배, 균형 있게 분배하라는 조치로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장기적인 관점에서 증가는 일시적이고 사용자 수가 증가하고 공급량이 줄어들면서 채굴량은 장기적으로 감소할 가능성이 높다. 사용자는 보안 서클 강화, 그리고 추천팀 확대, lockup 보상 활용 등으로 개인 채굴량을 늘릴 수 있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참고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 다음 보고서에 따르면 파이코인 기본 채굴량 증가에 따른 심층 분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보고서는 25년 7월 3일 기준으로 파이코인의 기본 채굴량 증가 이유와 배경을 심층적으로 분석하며 누구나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한다. 모든 정보는 공식 자료와 신뢰할 수 있는 온라인 출처를 기반으로 작성이 되었다라는 이 보고서에 따르면 파이코인의 기본 채굴량 정의와 의의, 100억 개의 파이 중에 65억 개의 파이가 채굴을 통해 분배가 된다. 그쵸? 요렇게 돼 있는데 요거 지금 좀 잘못됐죠? 총 1000억 개인데 650억 파이. 이거 약간 뭔가 잘못된 부분이 있다. 기본 채굴량에서 사용자가 매시간 채굴할 수 있는 파이코인의 양을 의미하고 네트워크의 총 공급량과 사용자 수에 따라 조정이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채굴량 증가에 대한 사실을 보면 파이코인 기본 채굴량이 약 0.93% 증가를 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채굴량이 0.0029887 파이 시간에서 0.0030165 파이 시간으로 상승을 했다. 이 증가가 발생한 시점은 25년 7월 초로 이는 지난달에 채굴 활동이 예상보다 적었음을 시사한다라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자, 채굴량 증가와 주요 이유에 대해서 보면은 사용자 활동률 저하, 모든 사용자가 매일 채굴 버튼을 누르지 않았을 가능성, 그리고 KYC 완료율 저하, 그리고 네트워크 공급 조정, 뭐 이런 이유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배경 분석, 파이코인의 채굴량 조정 메커니즘. 파이코인의 채굴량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감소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비트코인의 반감기와 유사하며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조정이 됩니다. 초기 출시에서 3월 14일 2019년 채굴량은 3.1415 파이 시간이었고 사용자 수가 만, 10만, 100만, 1000만 명을 넘을 때마다 채굴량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20년 12월에는 1000만 명의 이렇게 사용자 달성 후에 채굴량 방식에 따라 매월 조정으로 변경이 되었는데 22년 3월 이후로는 감소지수 함수를 도입해서 채굴량이 점진적으로 감소를 했다라는 부분입니다. 초기 출시, 그리고 뭐 10,000명, 10만 명, 100만 명, 그 다음에 1000만 명 사용자 달성에 대한 내용들을 볼 수 있고요. 자, 뭐 7월은 예외적인 현상이라고 했으나 기존의 감소 추세와 다르다. 뭐 네트워크 사용자 활동과 공급량 조정이라고 하는데 글쎄요. 저번 달하고 저저번 달에도 증가를 했던 걸 봤을 때는 계속 증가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고, 장기적인 관점과 사용자 전략이라고 해서 나오는데 장기적인 채굴량 추세, 총 공급량이 고정되어 있으므로 사용자 수가 증가하고 채굴된 파이코인이 많아질수록 채굴량은 계속 감소할 걸로 보여진다. 현재 6천만 명의 이상의 사용자가 있고 10억 명 목표에 가까워질수록 채굴량은 0에 가까워질 가능성이 높다. 개인적으로 채굴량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보안 서클 강화. 5명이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추가하면 최대 100%까지 채굴량이 증가하고, 추천한 사람이 활동하면 매 시간에 25% 보너스가 추가가 되고 추천 인원의 제한이 없다. 파이코인을 일정 기간 잠그면 채굴량이 크게 증가할 수 있다 해서 3년 잠금 시 600% 증가한다는 내용 확인할 수 있고요. 추천한 사람들에게 매일 채굴하라고 상기시켜서 활동률을 높인다라는 내용. 논란과 한계 보면은 파이코인은 아직 mainnet 출시 이후 안정적인 가치를 갖지 못하고 있다. 폰지 사기 논란도 제기가 되고 있다. 채굴량 증가가 일시적인 현상인지 아니면 네트워크의 정책 변화인지는 논의가 계속될 걸로 보인다 해서 결론적으로 파이코인의 기본 채굴량이 약간 증가한 이유는 지난달에 예정된 공급량이 모두 채굴되지 않아 남은 공급량이 이번 달로 이월됐기 때문으로 보여진다. 총 공급량을 균형 있게 분배하려는 조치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사용자 수가 증가하고 공급량이 줄어들면서 채굴량 감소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 여러분들 그 유저 수가 생각보다 그렇게 늘진 않아요. 처음에 우리가 10만 명, 100만 명, 1000만 명, 그 이후에 계속해서 매달 뭐 이렇게 반감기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은 이제 6천만 명이라는 숫자가 달성된 지가 좀 기간이 지난 것 같은데, 이 6천만 명 이후에 계속 고정적인 그런 기간으로 6천만 명에서 늘어나지 않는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게 의미가 있으면서도 한편으로는 뭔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끔 하는 이런 느낌이 좀 있죠. 그래서 채굴량이 최근에 왜 증가했는지 그런 증가 보고서를 보면서 뭔가 증가할 만한 이유가 있구나라는 생각은 하지만 한편으로는 뭔가 이게 증가가 맞을까라는 느낌이 좀 들기도 합니다. 왜냐면 인원수가 늘지 않았는데 그렇다면 채굴을 하는 사람이 예전보다 줄었다라는 이런 의미로 해석이 돼가지고 살짝 좀 걱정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느끼는 이 파이코인 최근까지 반감기 현황 어떻게 좀 보고 계시는지, 자, 이렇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파이코인을 채굴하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 생태계를 위해 노력하시는 모든 pioneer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